서로 원거리면은 마관 갱살포 한번 가자. 그래. 저는 그냥 점화가 맞아요. 힐 들어도 어차피 점화 타이밍에 점화 눌러. 베인, 카르마, 시비르. 아, 렉사이 근데 너무 사기라. 오리아나가 좀 불안해. 라인들이 좀 약한 캐릭이라 후반 가야 되거든요. 난입 올입니다. 아니야, 오히려 난입이 좀 좋을 수도 있어요. 괜히 난입 들었겠어? 뭔가 비책이 있겠지. 포에? 아, 죽어라 이놈들아. 시원하지 임마. 반피다. 너넨 뇌졌어. 냠. 라인 클리어한다 이거지? 냠. 냠 유성권 임마. 하! 하! 유성권 임마. 그렇지. 아, 못 잡겠다. 까비. 한 대라도 맞으면 치명상이야. 알았냐고. 오라. 오라 유성권.
흔들리지 마.
하! 유성권. 벨코즈가 딜은 셉니다. 문제가 갱을 졸라오면 힘들다는 건데 갱만 안 오면 세요. 렉사이다.
집중하세요. 노력은 인정해주지.
젠장 우협! 육개월 렉사이 같으니 맞으면 킬각이다. 슬로우 붙는 순간 바로 마간 광살포 장전한다. 알았냐? 마간 광살포! 리얼하시구만. 힐 뺐다.
적을 처치.
오, 나 오리아나 그래 잘해요. 난입 들 때 약간 알아봤어. 잘한다. 정글을 죽였어? 굿몬. 난입, 난입으로 kiting 하나봐. 원래 오리아나가 좀 생존기가 없잖아요. 생존기가 약간 미흡한 캐릭인데 이걸로 잘 치나봐. 음, 장인 스멜라? Good.
라스리안 온디.
마관 광살포! <laughs> 오이, 오이. 자신있나 오이. 맞았다고 오이. 마관 광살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젤리의 사정거리 아닙니다. 사라지십시오. 앙?
사 엘에스아 티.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젤리가 잘하면 잘할수록 팀원이 약해지는 마법.
이 자식. 아군들 제발 죽지 마, 제발. 진짜 다 왔어. 렉사이 잘 참교육했다. 이제 다시는 bottom에 안 올 거야. 내가 딜템 개시기 올려가지고 다 뚫어버려야 됩니다. 다. 어? 조합이 좋지는 않아. 오리아나가 후반 포지션이고 포지션이 약간 겹쳐. 나도 후방이라. 후방주의. 응? 최후방.
흔들리지 말아요.
마관 광살포! 저에겐 보입니다. 킬각이라는 선이 놓치지 않아요. 카르마가 저렇게 조심스럽게 와드를 지으면은 혼자 있는 거예요. 과감하게 오면은 누가 있는 거거든요. 오, 베인구. 주위를 두리번거리면서 이제 들어가면 아무도 없다는 거죠. 바로 죽입니다. 그렇지, 아나야. 어딜 타려고! 빨리 가야 돼, 젤리야. 아래로 와. 그렇지. 마관광살포! 나를 살려줘! 그렇지. 무빙 좋았고.
노력은 인정해주지.
나는 맞으면 죽어. 어, oh my god! 아니, 어떻게 된 것이오? Oh my god. 아, 안된다. 아, 저거.
가엔나 키리비.
나까지! 으아, 억울해. 바보 형궁! 그렇지! 마관광살포! 이거지. 그럼 무조건 킬이야. 어어, 야야야야야야. 양후랑크! 양후랑크!
집중하세요.
아, 이 쌀 또 죽었네. 아이고, 왜 이렇게 금방 죽어, 얘? 왜 죽은 거야? 극딜 버스트 가능. 나라면 가능. 어어, 페이커야. 왜 나만 때려? 형, 쟤! 쟤! 째야 돼!
흔들리지
당장 째. 그렇지, 오리아나. 오리아나 째기 좋지. 와!
집중하세요.
우유! 이 새끼 뭐해?
적 더블 킬.
갱플 좀 한다. 술통각이 깔끔한데? 이걸 맞춰? 얘네 이거 가지고 미쳤어.
잡어 이거. 궁! 이건 잡아야지. 욕심쟁이들은 가만두면 안 돼요. 으아! 궁 써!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거기서 죽어버리면. 아 그래. 라클 안 밀림. 우리 라클 안 밀림. 야 누가 저 술통 좀 깨봐 저거! 저 미친 술통 좀 깨봐. 망한 광살포! 으아! 지존 개국딜. 딜은 오졌는데. 가능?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렐로 간 다음에 씨앗을 없. 으아! 오케이 뺐다. 헬 보고. 그렇지. 역시 숨어있구만. 이 술쟁이. 역겨운 술쟁이. 내 거야. 까비. 망한 광살포! 어? 왜 저랬어? 점멸 잘못 눌렀어요? 아 진짜. 점멸 잘못 눌렀어요. 진짜 리얼. 하지만 젤리의 작은 스노우볼. 어, 좋았다. 역겹지만 역겹지만 이걸 젤리가?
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역겨운 나의 옴니시였나? 웃음. 됐! 어. F 잘못 눌렸어. 미안. 손 살쪄서 R 누르다 F도 눌렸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R 눌렀는데 손 살쪄가지고 같이 나갔어. 좀 빼야겠고. 분명히 R만 눌렀는데 <laughs> 점멸 같이 눌러졌어. 미안! 뭐야 이거! 나 갱플 어떻게 해봐! 미친 갱플. 그렇지. 갱플은 막으면 되고. 오, 오는 거 죽여, 오는 거 죽여. 안 오네? 게이득이다. 우리 턴이야. 느려. 그렇지. 과간 광살포! 좋았어! 제대로 막았다! 이거 잡어. 그렇지. 게이득이죠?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오게만 해. 야, 뭐야! 괴인 돌아와!
가엔나.
가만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놈을 쫓아. 멀리 못 갈 것이요. 그대로 베론 가자. 허댄 뭐. 삼초야 그냥 먹어 그냥. 아. 같이 먹으면 좋은데. 그래? 졸라 여유로워 버렸는데? 갱플 안 오면 절대 못 막아. 궁 뺐다 빼자. 궁 뺐다 빼자. 우리 궁 뺐나? 갱플 쏜다 저거. 마관광살포! 그렇지. 똥 싸고 똑똑. 범화평타. 어이 뭐야 이거? 괴물라이드 유성권.
노력을 인정해주지.
저는 죽지 않아요. 휴. 이게 벨코즈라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내자. 아, 역시 세긴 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피아
아! 아! 마관광살포. 확실히 딜은 셉니다. 젤리! 아이고! 오리아나가 역시 난입 들어서 잘 버텨줬어. 난입 든 판단 좋았다 오리아나. 생존기 없어. 난입 좋지. 음. 크, 딜 이 등. 딜 애졌지. 오리아나 이 등, 음, 일 등. 음, 고정됨이라 좀 true됨이라 세긴 세자 벨코즈가. 음. 렉사이가 bottom 오지게 왔으면 힘들었을 텐데.
곽석호, 곽석호, 곽석호?
네, 고맙습니다. 커피 좀 금방 가져올게요.
이게 아니지? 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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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모.
어?
억울해. 어? 왜 저러지? 점멸 잘못 눌렀어요? 젤리의 작은 노벌. 역겹지만 이걸 젤리로?